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트무당 마코 마코입니다. 오늘 삼월 십칠일 월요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네, 그런 날이고요. 일단 저번 주 움직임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 날 오전에 남겨드렸던 자리 보시면은 칠만 구천칠백삼십팔 불에서 지지 구간이고 팔만 천구백오십칠 불에서 저항 구간, 여기서 버텨주면 넘겨주면 상승할 수 있는 최대 팔만 사천오백육십사 불에서 꼬리로 팔만 육천백육십칠 불까지 움직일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고, 칠만 구천칠백삼십팔 불이 깨지면 안 되는 구간이다. 그 다음 이 팔만 사천오백육십사 불에서는 좀 강한 의문 저항대들이 딱딱딱 다 유지가 되고 있는 구간이었어요. 그래서 실시간 방송에서도 음, 이게 이걸 넘겨주고 팔십오 케이 정도에서 마무리해주면 여기서 한 파동 이번 주에 다시 치고 올릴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될 수 있지만, 요 구간에서 버티지 못하면 다시 흘릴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이 움직임 보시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팔만 천구백오십칠 불에서 횡보해 주다가 팔만 사천오백육십사 불에서 꼬리로 팔만 오천 불까지 한번 터치해주고 횡보해줬어요. 주말에. 그러다 일요일날 오후 세 시 이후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요일날 오후 세 시 이후에 움직입니다. 얘네들은. 그래서 일요일날 오후 세 시 한 파동 눌러주다가 반등 나왔으나 팔만 오천, 팔만 사천오백육십사 불 못 넘기면서 다시 조정, 현재 구간에서 팔만 천구백오십이 불까지 터치해주고 살짝의 상승을 주고 있는 그런 구간이었다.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냐면, 네 시간 차트 저항선을 터치해줬고요. 그 다음 여섯 시간 차트까지 저항선을 터치해줬던 비트코인이다. 그러면 얘네들이 네 시간 차트 지지선과 여섯 시간 차트의 지지선은 살아있는 구간이고, 그 구간이 팔만 천칠십이 불 자리예요. 네 시간 차트 지지선은 여기 올라와 있고 팔만 천칠십이 불 위로 올라와 있지만, 여섯 시간 차트는 지금 이 자리에서 팔만 천칠십이 불 밑으로 캔들이 빠져 있죠. 근데 이게 이렇게 받쳐주는 모양으로 바뀌면서 팔만 천칠십이 불 자리까지도 네 시간 차트 지지선과 여섯 시간 차트의 지지선이 지지 구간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팔만 삼천사백사십일 불 자리는 뭐냐면은 네 시간 차트 여기 구멍 메어주는 구간이고, 여섯 시간 차트도 여기 구멍을 메어주는 구간이고, 여덟 시간 차트도 이렇게 구멍을 메어주는 구간, 열두 시간 차트까지 구멍을 메어주는 구간이고, 이 자리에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버텨준다, 이 자리를 버티면서 우상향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린다 그러면은 이 네 시간 차트 지금 현재 이 양운이 조금씩 두꺼워지고, 여섯 시간 차트는 받쳐주는 모양으로 바뀌고, 여덟 시간 차트도 이렇게 하방 열리는 자리에 받쳐주는 모양으로 바뀌고, 열두 시간 차트도 마찬가지 받쳐주는 모양으로 바뀔 수 있는 자리가 이 팔만 삼천사백삼십일 불 자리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팔만 삼천사백삼십일 불 자리에서만 버텨준다면 각 의문의 그 다음 지지 구간들이 이렇게 받쳐주는 모양으로 바뀌기 때문에 한 파동 쭉 올릴 수가 있고요. 팔만 오천구백이십삼 불 자리는 뭐냐면은 각 시간대 저항선을 다시 한번 터치해주는 구간들이에요. 네 시간 차트, 여섯 시간 차트, 그 다음 의문 저항대까지 터치하는 구간에서 이 저항 구간을 넘겨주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만 올려준다면 저항 구간도 될 수 있지만 반대로 이 자리에서 버텨준다면 이 의문들이 굉장히 얇아지는 구간들이 바뀔 수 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고, 일봉 차트 중앙선까지 터치하는 구간입니다. 일봉 차트 중앙선 지금 계속 건들지 못하고 있거든요. 일봉 차트 중앙선까지 터치하게 된다면 오늘 하루의 최대 움직임은 top 구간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보는 그런 구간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 구간에서 조정이 내려온다, 조정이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팔만 천칠십일 불짜리의 네 시간 차트 지지선과 여섯 시간 차트 지지선 지지 구간인데, 만약에 이 구간도 깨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칠만 팔천오백삼십구 불짜리의 주봉 차트 지지선, 주봉 차트 지지선과 이 주봉 차트의 양운 지지 구간이 같이 겹쳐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지지 반등을 노려볼 수도 있는 구간이다. 이 캔들이 지금 양봉으로 이렇게 쭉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얘가 따라 올라오지만 얘가 음봉으로 바뀌면서 쭉 내려오면은 얘도 마찬가지 따라 내려오게 되고, 이 접점의 구간이 여기 칠만 팔천오백이십팔 불짜리의 이 구간이다. 여기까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이번 주에는 중요한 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금리 결정이 있고요. 이번 주 수요일에서 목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세 시에는 금리 결정, 에프오엠씨 기자회견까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변동폭이 많은 그런 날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움직임도 좀 중요하고요. 현재 구간에서 네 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중이고, 그 다음 여섯 시간 차트도 데드 크로스 눌림 자리가 나오고 있고, 여덟 시간 차트 이 구간에서 음봉으로 빠지면 다시 데드 크로스 눌림 자리가 바뀌는 구간, 열두 시간 차트도 이 음봉으로 빠지고 다음 캔들이 생성된다라고 하면 눌림 구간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 팔만 천칠십이 불짜리 지지 라인이 깨지면 조금 이제 위험한 구간으로 접어들 수 있는 점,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저녁에 실시간 방송에서 이 내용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